열역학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역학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역학이란 것은요, 열 에너지가 있고요. 그리고 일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일은 역학적 에너지를 의미를 합니다. 운동 에너지 혹은 포텐셜 에너지 그런 것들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이 에너지는 서로 변환이 가능한데요. 특별히 워킹 플루이드라고 하는 이런 중간 매체를 통해서 서로 변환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주로 이제 물, 수증기 혹은 공기 이런 것들이 중간 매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 에너지와 일 에너지가 서로 변환이 되는데 여러 가지 물리적 현상들이 발생하고요. 그 물리적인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이론적으로 연구를 해나가는 것이 바로 열역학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로 정리를 하면요. 열과 일이 중간 매체, 특히 이제 기체를 통해서 변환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물리적 현상이 발생되는데 이와 같은 현상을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열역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열을 물리량의 하나로 취급하고 온도, 열과 물리 변화의 관계를 과학으로서 체계화한 것이 바로 열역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이 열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동력을 발생시키는 장치가 바로 이제 열기관이 되겠고요. 이것에 관해서 어떻게 하면 열기관을 더 효율을 좋게 만들 것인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목적대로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게 바로 이 강의의 목적이 되겠습니다.